박지성 유니폼 갖고 싶은 사람! 넥슨 크리에이터즈 소다를 후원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박지성 유니폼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추가로 제가 쿠폰을 여러분들한테 뿌릴 수가 있게 됐어요. 저도 조금 전에 확인해가지고 쿠폰 3만 장을 받았는데 지금 제가 순차적으로 쿠폰들을 이런 식으로 싹 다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잔여 쿠폰이 29,987개가 남았어요. 빠르게 빠르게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 등록을 누르시고 여러분들 쿠폰 매일매일 받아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소다 크리에이터즈 후원 등록하고 쿠폰도 받고 그 다음에 추첨을 통해서 박지성 유니폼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소다 크리에이터즈 등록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이벤트 하나 더 있습니다. 매일매일 한 분을 뽑아서 여러분들 저희가 구글 기프트카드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요것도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를 등록을 하신 분들의 하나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플러스 매일매일 소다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에다가 여러분들이 소다 화이팅이라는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매달 말일날 일괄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소다 크리에이터즈 제발 제발 등록 좀 많이 해주세요. 하여튼 여러분들 저번에 우리가 진행하다가 제가 1조짜리 이상 나오면은 내일로 연기해줄 수 있냐고 물어봤던 그 계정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잠브로타가 여러분들 진화하다가 우리 한번 터졌잖아 그게. 근데 이제 붙여가지고 오진에 또 파셨대요. 오진에 파셨다고 하고 지금 팀 보면은 그래도 뭐 좀 이렇게 바꾸신 것 같은데 팀을? 케인 이카 들어와 있고 호돈 굴리트 팔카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오늘은 그러면은 얼마나? 그때가 여러분들 그거는 유튜브 사상 최초로 그 저기 뭐야 진화하다가 <laughs> 스케줄 거부했던 거잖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때 너무 졸려가지고. 형님 요즘 15포 초 깔끔하기 때문에 15포 제가 깔끔 뻗짝하게 좀 먹어드리도록 할게요. 15포 먹어보자고. 15포 15포 15포. 야야 너 너무 터진다. 15포를 자, 계속 가볼게요 여러분들. 별거 없어요. 뭐 15포 먹는 거 뭐 물론 나는 코망 뭐 꼴찌상이 하나 나왔지만 오늘 이제 이 형님 거는 더 살벌한 느낌으로다가 괜찮은 거 좀 뽑아드려야죠. 이렇게 15포 바로 먹어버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무서움 없이 눌러야지 잘 된다니까. 내 건 개쫄아가지고 못하는 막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 쿠폰에서 800억 떴네. 야, 쿠폰에서 800억이 뜰 수가 있어요? 찐으로 쿠폰에서 800억 떴다고? 또 15포 개꿀. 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두 개? 자 가보자. 제발 15포에서 1등상이라도 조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빠세.
월토츠 하나만. 하나 더. 아, 데이비스 아닙니까? 자, 데이비스 나왔고, 자, 134짜리 하나랑 샷도 베이비라고 하죠. 이런 거 바로 굴리트 쌍큐 그 튠! 나이스다. 야, 이러면 괜찮지. 이러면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굴리트 개꿀! 야, 굴리트가 나오는구나. 야, 뭔데 이게? LW도 나왔어. 15포에서 나온 거 같은데? 15포에서, 야, 잠시만. 15포를 두 개밖에 못 먹었잖아. 근데 거기서 굴리트 하나랑 호날두가 나온 거야. 아니, 15포 두 개 먹었다니까 여러분들? 나 15포 두 개에 10포 하나 먹었어요. 2만장 가지고. 야, 칸토나 참보야. 132에서 134예요 15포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개지려요 리얼로. 개주님 축하드려요. 어때요? 이틀 더 기다려주신 거 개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개꿀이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소다 크리에이터즈 등록 한 번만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주님, 아 너무 축하드려요. 와, 호날두 있네 이미. 피모 열심히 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아, 난 2조짜리 뭐 2천억짜리는 종종 있었는데 2조짜리를 사줄 수 있냐고, 예, 말하신 분은 처음이라 저도 약간 좀 당황스럽네요. 상한에 팔아. 호날두 상한에 팔고 CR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막 싹 다 팔아주고요. 굴리트 146이니까 이거 그냥 상한에 팝시다. 팔고, 이거 3천억 차인데 내가 봤을 땐 이거 매물 없어서 저건 사진 저렇게 해도 충분히 팔리거든요, 개주님. 하여튼 우리 개주님 진짜 수고 많으셨고, 우리 개주님 이거 그래도 2회차 때 딱 한 건데 깔끔하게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렇게 15포 두 개 먹었는데 그 두 개에서 굴리트랑 호날두가 나와서 진짜 이거는 쌉초대박입니다. 쌉초대박. 네, 진짜 축하드리고, 우리 형님 그 저기 뭐야 크리에이터즈 등록 소다 아직 안 하셨으면 꼭 한 번만 등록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명장 구이주님, 아 멋있어. FN 세종 딱 받은 거 봐봐. 자, 보면은 야, 인테리어 예쁘다. 야, 깔끔싸한데 튀란만 토티인데 이것만 조금 뭐 챔스 정도로만 업그레이드 해줘도 훨씬 더 살벌할 것 같은데요? 잘 짰다. 성능 챙기면서 깔끔싸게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우리 명장 구이주님. 하여튼 요것도 깔끔싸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 스트라이커 하나, LW 하나, 그 다음에 호돈 하나, 그 다음에 굴리트 하나, 이렇게 4개 딱 나왔습니다. 소다님 머리 보니까 가르마 펌 하고 싶은데 망할까봐 못하겠어요. 아, 내 머리를 보니까 가르마 펌을 하고 싶은데 망할까봐 못하겠다. 제 머리 괜찮나요? 머리 스타일?
자, 먹어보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보상들이 어떤 괜찮은 것들이 조금 나올지, 아까처럼 호날두와 굴리트가 한 번에 나와줄지. 자, 과연 가자! 자, 올토츠가 이탈리아네요. LB, 센터백 이탈리아 누구였지? 아, 부온조르노. 오케이, 부온조르노 하나 나왔고, 나이스! 샷도 베이비합니다. 미쳤다. 와, 앙리까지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와, 미치고 팔짝 뛰는 거 아니냐 이거 여러분들? 앙리 호돈 미친 아닙니까? 나이스입니다. 이런 게 바로 샷도 베이비라고 외쳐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이스입니다. 와, 미쳤다. 야, 메시까지도 나왔어요. 메시까지 개꿀. 지단도 나왔어요. 오, 지단 뭡니까 이거? 야, 지단 3천억까지 먹어버리고, 야, 손흥민까지! 야, 이 계정 개미쳤는데요? 이청용 2420억에다가
소다님 포를란 대신 호돈 쓰는 거 괜찮을까요?
전 개인적으로 추천하긴 합니다. 호돈이 개미쳐서 호돈에다가 여러분들 앙리에요. 앙리도 이거 3진 정도 팔린단 말이야. 2조 한 4천억 정도에 팔려요. 야, 이거 한번 더 해볼게 내가. 얼만지. 이청용까지만 해서 10조 돌파해요. 아, 개지려. 너무 부러워 개주님. 자, 그렇다면 교환도 조금 살짝 좀 돌려야 되니까 알리스타 달려주고, 이원상까지. 호돈 빼고 그럼 다 팔면 되는 거죠? 메시도 팔면 되는 거죠? 잠브로타도 1진 붙여서 파시죠? 잠브로타도 1진 붙여서 파시고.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소다님 사랑합니다.
<laughs> 이러면 지단까지 깔끔하게 딱 걸어놨습니다. 앙리 파시고 메시 파시고 지단 팔고, 뭐 손흥민 쓸 거면 쓰고, 그 다음 호돈도 쓰실 거면 진화해서 깔끔하게 딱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명장 부이주님 앞으로 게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볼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